필리핀 사람들은 가족 구성원 중에 누구 하나가 돈을 벌고 있으면 사돈의 팔정까지 달려들어서 등골을 빼먹는다는 아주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없이 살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창피한 것도 모르고 염치가 없어서 그러고 사는 건데요. 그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밥은 굶어도 떡치기를 포기할 수 없는 발정 유전자가 풍부한 민족이라서 시도 때도 없이 싸질러 놓은 아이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보물 한결이를 고등학교 3학년 때 선물 받았습니다.
결혼 얘기도 오고 가고 막 이러다가 어느 순간에 잠수를 타버렸어요.
연락이 안 돼요?
네.
예를 들어서 한국과 필리핀 양국가 모두 2023년 통계 기준으로 한국의 미혼모 출산 비율은 4.7%, 1,900명의 아이를 낳았고요. 필리핀의 미혼모 출산 비율은 58.2%, 84만 2,728명의 아이를 낳았습니다. 필리핀 미혼모들이 출산하는 아이들은 한국의 미혼모들보다 무려 77배나 더 많습니다.
Here in Philippines, so much.
아, here. <laughs> 잠깐만.
In this street, 100, 100 ano, kids.
This street? 100 kids?
Yes, street, street.
와, 엄청난데?
한 집걸로 두 집에 미혼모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여자 혼자서 애를 키우고 사는 것은 필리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현상이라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남자 쪽에서 양육비를 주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몸뚱아리를 팔아서라도 자식을 굶기지 않겠다는 애절한 모성애가 하늘을 찌르고도 남을 정도로 생활력이 강합니다. 다만 태생적으로 도파민 중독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필리핀 민족이라서 미혼모라고 해도 떡치기를 끊을 수 없기 때문에 새로운 남자를 만나서 떡치고 아이 낳고, 그러다가 헤어지면 또 다른 남자 만나서 또 떡치고 또 아이 낳고를 반복을 하다 보니까 필리핀에는 항상 아이들이 넘쳐납니다. 지네들끼리 놓고 빼고 물고 빨고 캐락을 즐기다가 싸질러 놓은 아이들인데 지네들이 알아서 키우던 말던 굶기던 간에 한국 사람들의 신경 쓸 필요가 단 1도 없습니다. 그런데 빈곤포를 하는 개 씹새끼들이 소아성애자 변태 새끼들을 위해서 마련한 자리에 선량한 한국인들이 뭣도 모르고 참여를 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좋아해, 좋아해,
떡치기, 떡치기, 떡치기.
좋아해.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는 한
떡치기.
좋아해.
지난 영상 말미에 사라진 한국 남자를 찾아주겠다고 짠하고 나타난 지상 최대의 오지랖과 호구짓거리를 겸비한 임머시기가 나름대로 발품을 팔아서 사라진 남자의 한국 내 주소지를 확보를 해놓고 변호사를 만나서 친자 확인 및 양육비 소송 관련에 대해서 상담을 합니다.
유전자 검사 하는데 비용이 좀 들죠.
아, 그래요?
법원을 통해서 유전자 검사 하시는 분들이 가는 비용이랑 그다음에 유전자 검사 비용이랑 이런 것들에 대해서 법원에 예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예. 네. 2월 달에 제가 가서 아포스티유 서류를 받고요. 그래서 선임을 하고 친자 확인 필리핀 현지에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각오해야 할 것입니다.
각오를 하라고 하는데 내가 사라진 한국 남자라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겠다. 유전자 검사 협조를 안 하면 어떡할 건데? 잡으러 다닐 거야? 유전자 검사를 해서 친자식이 아니라고 나오면 어떻게 할 거고, 친자식이 맞다고 해도 제3자인 임머시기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한국에서 2025년 상반기 기준으로 한부모 10명 중 7명이 양육비를 전혀 받지 못하는 실정이고, 법원에서 양육비 지급 의무가 확정된 이후에도 이행률이 50%가 안 되는데, 필리핀에 사는 필리핀 여자하고 한국에 사는 한국 남자 간에 법적으로 양육비 문제가 해결이 가능하냐고 빙신들아. 뻘짓거리를 해도 정도껏 해야지. 씨발 진짜 세계 최강이에요.
양육비를 외면하는 이른바 나쁜 부모에게 정부는 2년째 여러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가운데 양육비를 모두 지급한 경우는 21명에 불과했습니다. 처벌이 강력하지 못해 실효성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운전면허 정지와 출국금지 기간이 제한적이고 신상 공개도 이름과 주소지 일부만 공개합니다. 밀린 양육비를 지급하느니 버티기에 나서는 겁니다. 형사처벌도 쉽지 않습니다. 법원의 감치명령을 받아야만 형사소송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뻘짓거리 비공식 국가대표 임머시기는 카밀이 딸 같다면서 후원금과 선물을 주기적으로 보내주고요. 10원짜리 영어와 번역기를 돌려가면서 앞으로의 인생 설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채팅을 통해서 간간히 카밀에게 전해주는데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남자를 만나지 않는 것입니다. 임머시기는 2025년 2월에 변호사를 선임해서 착수금까지 지급을 해놓고 본격적인 소송 준비를 하려고 2025년 4월 초에 카밀을 만나러 필리핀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2025년 3월 30일 카밀이 2024년 9월 달부터 알고 지내던 중년의 한 남자와 사귀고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됩니다.
일단 카밀에게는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겼습니다. 작년 9월 달부터 그 인연이 쭉 이어졌다고 하니까 저는 뭐 한 6개월 동안 사실 몰랐어요. 근데 저랑 약속을 했던 부분이 남자는 사귀지 말고 적어도 대한이가 커서 아장아장 걸어 다닐 때까지는 남자가 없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파트너는 절대 만들지 말라. 저는 그런 줄만 알았습니다.
임머시기는 당장 카멜에게 연락을 해서 네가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충고를 연달아서 하는데요. 카멜에게는 더 잘해주는 중년의 한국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임머시기의 충고는 들리지도 않고 듣고 싶지도 않았겠죠. 임머시기가 하는 말을 개소리로 받아들인 카밀은 자기 문제를 갖고 더 이상 왈가왈부하는 것은 중년의 한국인 남자친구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고 통보를 하고 임머시기를 차단을 해버립니다.
이성적인 판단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SNS에서 제가 차단될 정도로 굉장히 예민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임신했다고 돈 보내고 선물 보내고 사라진 남자친구 찾아준다고 변호사 사무실 가서 두 번이나 상담하고 착수금 내고 이것저것 뻘짓거리 존나겠는데 돌아오는 것은 쪽팔리게 손절을 당합니다.
병신, 병신, 병신.
100% 현타가 왔겠죠. 특히 필리핀의 가난한 사람들은 다 이런 식으로 끝이 안 좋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을 위해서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 하지 말고 그 돈과 정성을 가지고 본인들의 가족이나 부모님에게 쓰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이 머시기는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듯이 소송을 진행할 이유가 한순간에 사라져버렸는데요.
한국인의 정서, 여러 가지 상황들, 이성적인 판단을 해보게끔 제가 수차례, 아니 수십 차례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 고집을 꺾을 수는 없었다. 저는 여기서 그만 소송을 내려놓는다. 맞아요, 여러분. 죽 써서
그럼 사라진 한국 남자가 필리핀으로 들어가서 유전자 검사를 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임신을 했다고 연락을 해도 나 몰라라 했던 놈이 자발적으로 유전자 검사를 하겠습니까? 만약 유전자 검사를 해서 친자식이 아니라고 나오면 원숭이 채널이고 JTBC 방송국이고 그렇게 난리를 쳐놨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을 속인 것이 되니까 임머시기가 소송을 진행하기 전에 중년의 한국인 새 남자친구가 카밀에게 중단을 하라고 뒤에서 조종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친자식인지 아닌지 여부를 알 수 없이 마무리가 됐는데요. 6개월간 카밀에게 심리적으로나 금전적으로 도움을 주었던 한국 사람들 전부 다 호구가 됐는데 원인 제공한 원숭이 새끼는 단 한마디의 사과도 없이 개소리를 씹으면서 책임을 회피합니다.
카밀이 누군가의 사랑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카밀의 의견을 존중하고 이제는 상처받지 말고 행복하기를 빕니다.
정가운
사랑이 필요한 게 아니라 스폰과 떡치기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중년의 한국 남자를 만나서 편하게 살고 있었는데 원숭이 새끼는 그것도 모르고 후원금을 모아서 꼬박꼬박 갖다 바쳤으니 구독자들을 개호구 빙신짓거리를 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궁금한 사항은 카밀이 2024년 9월부터 중년의 한국 남자를 알게 됐다고 하는데 둘은 어떻게 알게 됐는지, 2024년 9월이면 카밀이 만삭인데 출산을 앞두고 있는 여자에게 중년의 한국 남자랑 왜 관심을 가졌고 어떤 것을 제공했길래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었는지, 그동안에 둘만의 사이에서 어떤 말이 오고 갔는지 아리까리한데요. 내비쇼를 총가동으로 해서 추정을 해보면 카밀의 전 한국 남자 친구를 채팅을 통해서 알게 됐다고 했는데 중년의 한국인 새 남자 친구도 채팅을 통해서 알게 됐을 가능성하고 원숭이 채널에 올라온 카밀의 영상을 보고 집요하게 추적을 해서 연락을 했을 가능성 두 가지를 놓고 볼 때 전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임신한 몸으로 할 것도 없고 할 일도 없고 한국 호구들이 보내주는 후원금으로 대충 먹고 살면서 집구석에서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니까 채팅창을 두들기면서 시간을 보내다가 중년의 한국인 남자 하나가 걸린 것 같은데요. 나 같으면 출산을 앞두고 있는 필리핀 여자한테 관심이 없을 것 같은데 세상에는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있으니까 일단 그렇다 치고, 중년의 한국 남자가 몇 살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데요. 중년이라는 정보만 가지고 정황상으로 추정을 해보면은 한 40대 중후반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카멜이 싱글맘이 된다고 해도 2001년생이니까 2025년 기준으로 24살인데 한국에서 중년의 한국 남자가 싱글맘으로 살아가는 24살의 한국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은 희박하고요. 그나마 필리핀이니까 24살짜리 싱글맘을 만날 수 있는 건데요. 신화 출신의 가수 이민우가 11세 연하의 재일교포 3세 싱글맘하고 결혼한다는 것을 보면은 중년의 한국 남자 입장에서 카밀이 한참 어렵고 힘들 때 옆에서 위로해주고 금전을 투자해서 자기 여자로 만드는 것은 손해가 아니라 이득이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미자 앞니빨 어디 갔어?
어, 앞니 빠졌어.
하고 싶대. 하고. 왔어.
어, 어떡해.
어서 어서 와.
중년의 한국 남자와 카밀 사이가 영원히 행복할지 아니면 중간에 애 하나 더 까놓고 헤어질지 아무도 모르지만 우리가 상관할 바가 아닙니다. 지네들끼리 알아서 하는 겁니다. 그 전에 가난하고 어렵고 힘들고 아픈 필리핀 사람들에게 돈을 뿌렸던 한국 사람들은 이제 좀 정신을 차리고 앞으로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같은 민족 한국 사람들에게 눈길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원숭이의 후다를 집중적으로 까는 이야기가 쭉 이어집니다.
Everybody hands go up!